안녕하세요. 맛을 쫓는 남자 마쪼니입니다. 오늘은 집 앞에 노브랜드 버거가 생겨서 다녀왔어요. 주문은 키오스크 주문으로 하시면 되고요. 현금 결제는 카운터에서 하시면 돼요. 저는 롯데리아의 데리버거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데리마요 세트 하나와 페퍼로니 세트 하나를 주문했어요. 페퍼로니 세트는 신제품이라고 하네요. 세트 하나에는 기본 감자튀김을, 다른 세트 하나에는 어니언 도넛을 사이드로 골랐어요. 치킨 시저 샐러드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그릴드 불고기 버거라고 1,900원짜리 햄버거는 지난번에 먹어봤는데 그냥 딱 편의점 햄버거 같더라고요. 노브랜드 버거 시스템은 롯데리아나 맥도날드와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 조금 다른 건 음료인데요. 메뉴가 나오면 컵을 제공해 주는데 음료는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고 원하는 음료 이것저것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이었어요. 사실 한 잔으로 부족하다고 느꼈는데 마음껏 먹을 수 있고 환타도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콜라도 리필이 안 되는 곳이 있던데 이건 참 마음에 들었어요. 페퍼로니 버거는 맛이 좀 특이했어요. 햄버거 같지 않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두툼한 미트 패티가 들어있고 짭짤한 페퍼로니에 진한 치즈 맛이 잘 어울려졌어요. 토마토 소스와 하얀 마요네즈가 함께 섞였는데 마치 햄버거인데 스파게티 맛이 났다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페퍼로니의 맛도 아주 적절하게 잘 어울려지고 색다른 햄버거였어요. 대리 마요 세트는 롯데리아 대리버거보다 조금 더 달달한 것 같아요. 대리버거는 조금 작은 듯한 느낌도 있잖아요. 대리마요는 대리버거보다 조금 더 크고 패티도 크고 좀 더 풍성해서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대리버거는 토마토가 안 들어있는데 대리 소스에 토마토가 들어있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감자튀김은 두꺼운 편에 속하고 많이 짜지 않아서 좋았고요. 어니언 도넛은 도넛이 아니고 그냥 양파튀김이에요. 겉면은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해서 양파 맛, 밀가루 튀김 맛, 케찹 찍어 먹으면 케찹 맛 이렇게 나요. 치킨 시저 샐러드는 3,800원이라는 가격치고 내용물이 상당히 많아요. 채소도 싱싱하고 두께도 통통한 치킨의 양도 많은데요. 다만 드레싱이 좀 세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노브랜드 버거를 다녀온 소감은요, 가성비는 나쁘지 않아요. 다들 프랜차이즈 버거집들이 호불호가 조금씩 있잖아요. 전혀 뒤처지는 맛은 아니었어요. 다른 브랜드에 비해 비싼 버거도 없고 가격 대비 좋은 것 같고요. 분명 이곳도 호불호는 생기겠지만 가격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금방 매니아분들이 생길 것 같아요. 싸구려 버거를 먹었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었어요. 왜 혼자 밥 먹기 싫고 출출할 때 노브랜드 버거가 눈에 들어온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솔직 리얼 리뷰 마쪼니였습니다. 입맛 돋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